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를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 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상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폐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생명을 구하는 조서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 대신이었던 하만은 자신에게 무릎 꿇지 않는 유대인 모르드개를 향하여 강한 분노에 사로잡힙니다. 이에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페르시아 제국 내 여기저기 흩어져 살아가고 있었던 모든 유다 사람들, 유대 민족을 다 멸해버리는 그런 조서를 반포하기 위해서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가 뇌물을 주며 간청하였고 왕은 이를 허락합니다. 페르시아 달력으로 일월 니산월 십삼일에 그래서 이런 조서가 반포됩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일월 십삼일 공포된 조서입니다. 악한 자 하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유대민족의 생명을 멸하는 조서가 반포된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황망함과 깊은 슬픔에 빠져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것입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행정관리 자리에 있었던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조서의 초본을 보여주면서 위기에 처해 있는 유다 민족의 상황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왕에게 나아가 줄 것을 요청하죠. 그러나 아무리 왕후라 할지라도 왕이 먼저 부르지 않은 자리에는 결코 나아갈 수 없는 것이 페르시아의 법이었습니다. 게다가 에스더 왕후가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한 지 이미 삼십 일이나 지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에스더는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일 후 금식으로 기도로 준비한 삼 일 후에 에스더 왕후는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은 규례를 어긴 것에 대해서 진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눈에 왕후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보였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가까이 와도 좋다는 허락의 의미로 손에 쥐고 있는 금홀을 내밀며 나라의 절반이라도 기꺼이 내어주겠으니 소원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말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견고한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고 은혜를 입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으로 인하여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 가운데서 답답한 가운데 계신 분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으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국의 통치 아래에서 비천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자기 백성이 유다 민족을 결코 잊으셨던 적이 없으셨습니다. 이 때를 위하여, 이 위기의 때를 위하여 믿음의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준비하셨고, 하나님께 생명을 내어 맡긴 이 에스더 왕후의 믿음의 결단에 응답하셔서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에스더 왕후는 그 자리에서 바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소원을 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왕을 위한 잔치를 베풀 때니 총리 하만과 함께 그 잔치에 참여해달라고만 요청합니다. 잔치 자리에서 왕은 다시 한번 에스더 왕후에게 무슨 소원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다음 날, 내일 다시 한번 잔치를 마련할 텐데 그 자리에 다시 한번 하만과 함께 참석해달라고 말하며 왕의 호기심만 자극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지혜롭기 원합니다. 지혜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분별력이 지혜임을 믿습니다. 말해야 할 때, 말하지 말아야 할 때, 이 말을 해야 할 때, 이 말을 하지 말아야 할 때, 기다려야 할 때, 실행해야 할 때, 멈춰야 할 때, 움직여야 할 때를 분별하는 능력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실 많은 경우 지혜가 없어서 어려움을 만나거나 관계가 깨어지거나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습니다. 에스더 왕후는 이 지혜가 충만한 여인이었기에 언제 왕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지, 어떻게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지혜롭게 계획하고 실행했던 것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볼까요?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그리하면 매일 지혜를 달라고, 하늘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바르게 분별하는 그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에스더와 같은, 다니엘과 같은, 요셉과 같은 인물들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잔치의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왕은 술을 마시면서 다시 왕후 에스더에게 소원을 묻습니다. 나라의 절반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허락하겠다고 이야기하죠. 이 순간이 가장 좋은 때임을 알아차렸던 에스더는 드디어 자신의 요구사항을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지난 일월 십삼일 왕이 내린 조서로 인하여서 자기 민족 유대 백성이 몰살당할 위기에 처해 있음을 말하며 하만이 이 모든 악한 계획의 배후에 있음을 고발합니다. 이에 진노한 왕은 하만을 높은 장대에 매달아 처형하였는데, 이 장대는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기 위해서 친히 자기 집에 세워놓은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러한 배경 가운데에서 시작됩니다. 일 절을 다시 볼까요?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누구에게 줍니까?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 앞에는 아무나 설 수 없었는데 이제 이제서야 에스더 왕후가 어, 이 모르드개와 어떤 관계인지를 왕에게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아가 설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이 에스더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따지면 어, 모르드개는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사촌 오빠인 것이죠. 그러나 에스더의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이후에 자신의 딸처럼 양육하고 키웠습니다. 이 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반지를 빼어 주었다. 하만이 끼고 있던 이 반지는 총리의 권한을 상징하고 명예와 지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만이 가지고 있었던 부와 권력이 하루아침 사이에 누구에게? 모르드개에게로 옮겨지는 장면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선한 사람의 유산은 자손 대대로 이어지지만 죄인의 재산은 의인에게 주려고 쌓은 것이다. 하만이 쌓아놓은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사람 모르드개에게로 옮겨갔습니다. 이 말씀에서 선한 사람 의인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기업으로 삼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반면 죄인은 자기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세상의 것을 쫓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에 근거하여 선한 사람들이십니까? 아니면 죄인이십니까? 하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부와 권력을 쫓으며 사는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사는 삶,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모든 것들, 부와 권력까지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심을 이 저녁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썩어 사라져버릴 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유대인의 원수 하만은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왕궁에 있었던 에스더, 모르드개의 생명과 안전은 이제 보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 하만이 작성하여 제국에 반포했던 유대인 학살 조서는 아직도 그 효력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규례를 다시 한번 어기고 용기를 내어 왕에게 나아갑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가 다시라고 되어 있죠. 다시. 규례를 또 어깁니다. 다시 왕 앞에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여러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 자신의 만족만을 위하여 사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는 사람, 타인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여기며 눈물 흘릴 줄 아는 사람, 연약하고 병든 이들을 위하여 중보할 줄 아는 사람, 나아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 에스더 왕후의 모습이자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친히 몸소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죽어가는 절망 가운데 있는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셨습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믿음은 왕년의 믿음, 우리의 과거의 믿음이 아니라 오늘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어제 생명을 걸고 에스더 왕후는 왕에게 나아갔지만 오늘 다시 한번 왕에게 나아간 것입니다. 어제의 믿음에 안주하지 않고 오늘 다시 계속하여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시 한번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밀며 그녀의 요구를 들어줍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사 절입니다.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새로운 조서를 내려달라는 것이죠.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취소시켜 주세요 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육 절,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왕의 도장이 찍힌 조서를 철회할 수 없는 것이 페르시아의 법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유대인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의 대적들을 앞서 진멸할 수 있도록 새로운 조서를 작성하도록 허락해 줍니다. 에스더 왕후의 요청으로 유대인들의 생명을 구하는 조서가 쓰여지게 된 것입니다. 칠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너희가 원하는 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이제 페르시아 모든 지방에 이 조서를 공포하는 말씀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하만에 의해서 유다인을 진멸하는 조서가 일월 십삼일에 쓰여졌으니까 칠십 일 정도가 지나서 이 새로운 조서가 쓰여진 것입니다. 십 절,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자, 새롭게 쓰여진 조서의 내용을 볼까요? 십일 절 이하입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 그러니까 유다인을 해하려는 자들, 유다인을 힘겹게 하는 자들, 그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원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야 했던 날이 원수에게 보복하는 날로 역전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십사 절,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하만에 의해서 유다인을 멸절하라는 조서가 반포된 이후에 유다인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 이제 열 달이 지나면 다 죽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았을까요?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아무 소망 없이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죽음이 예정되어 있었던 그날이 오히려 나의 원수와 대적을 심판하는 날로, 평화의 날로, 생명이 살아나는 날로 뒤바뀌는 그 새로운 조서가 반포되자 잃어버렸던 그들 가운데 기쁨이 회복되고 삶의 고난을 이겨낼 새로운 힘과 소망이 생겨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 가운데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리고 마치 죽음의 조서를 받은 것처럼 아무 소망 없이 기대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들은 안 계십니까? 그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생명을 구하는 조서가 그들에게 선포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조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 심판을 받아 지옥 가야 마땅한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그리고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천국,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복되고 기쁜 소식을 우리는 그들에게 마땅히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명을 구하는 왕의 조서가 페르시아 전역에 매우 긴급하게 전달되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시급한 일은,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아야 하는 일은 여전히 죽음의 조서 아래에 있는 이들에게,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 생명의 조서, 그들이 살 길이 있다라는 복음을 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전달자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만의 악한 계획 앞에서 굵은 베옷을 입고 애통했던 모르드개가 이제는 가장 존귀한 자만 입을 수 있는 보라색, 자색 베옷을 입고 왕 앞에 나아가는 제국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만의 자리가 모르드개의 자리가 된 것이죠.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할 때에 우리에게 참 위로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슬픔의 옷을 기쁨의 옷으로 바꿔 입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밋밋한 승리가 아니라 짜릿한 역전을 허락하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이 저녁 굳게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서 불렀던 찬양의 가사, 시와 그림에 이제 역전되리라 라는 찬양의 후렴구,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 여러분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붙드시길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아멘. 여러분 가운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르드개처럼 에스더처럼 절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눈물로 씨를 뿌리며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십육 절에 나타나 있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에 이르는 역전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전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십칠 절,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우리가 믿지 않는 분들을 전도할 때 교회로 데려올 수도 있고 또 예수님 믿으세요라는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내가 기쁨으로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새로운 조서가 페르시아 전역에 반포되자 오늘 모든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다고 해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 유대인들처럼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 복음을 통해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내게 이미 허락하신 그 은혜, 하루하루 그 은혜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하루하루를 잔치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전도임을 믿습니다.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유대인이 되겠다고 하는 이들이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고단한 이 세상의 힘겨운 삶 속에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 아직도 믿음이 없는 우리의 자녀들은 도대체 여러분이 엄마 아빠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며 아마 먼저 질문할 것입니다. 나아가 당신이 믿는 그 예수 나도 믿겠다고, 나도 그 예수로 진짜 행복을 누리고 싶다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 신앙 공동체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음 모아 함께 기도.
기도 제목 두 가지. 일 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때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용기를 잃지 않게 하소서. 혹시 용기를 잃어버리고 낙심한 분들, 기도할 힘조차 사라지신 분들, 일 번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번 시작. 생명을 구하는 일, 영혼 구원에 함께 힘을 모으는 공동체, 우리 목장과 가정교회와 우리 성은교회가 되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순간 떠오르는 여러분의 가장 사랑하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 지금 죽음에 이르는 조서 밑에서 아무런 기대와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친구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는데, 하나님, 내가 그에게 담대함으로 생명을 살리는 조서를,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내가 전할 자신이 없다면 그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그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셔서 그의 삶이 정말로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사랑하시는 그 영혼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한번 부르고 기도 제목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 우리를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 예수님께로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이끌므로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그들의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켜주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만과 같이 하나님 이 땅의 것만을 쫓으며 살다가 하나님 후회하는 인생을 아버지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처럼 아버지 에스더와 같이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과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슬픔 가운데 있는 아버지 분들이 계십니까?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겠고 도대체 내가 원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마치 나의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 혹시 계십니까? 하나님, 저들에게 다시 한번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이 저녁 성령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묵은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새 영과 새 마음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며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죽는다, 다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십이월 십삼일이 유다인들에게 축제의 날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다 끝났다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다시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모든 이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식어버린 기도의 불이 다시 일으켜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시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영혼 구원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 성은교회 공동체와 아버지 각 가정교회 목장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지근해버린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병든 영혼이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나태함과 안일함에 빠져서 하나님 그저 그런대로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죽으면 죽으리다의 절대적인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야성이 아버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어제 뜨겁게 믿었던 믿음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시 한번 죽으면 죽으리다로 나아갈 수 있는, 다시 하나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주님께로 나아가 헌신할 수 있는 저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아버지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간증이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맨날 힘들다, 죽겠다, 어렵다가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그 하나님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우리의 각 가정마다, 우리의 공동체마다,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회복의 역사가, 부흥의 역사가, 다시 살려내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소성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들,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자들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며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상황이 계속되고 나를 마치 이제는 저버리신 것 같은 이 광야와 같은 삶의 자리 속에서도 나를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눈물과 탄식을 미래의 찬송과 간증으로 반드시 바꾸어 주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